인간 마음의 스물다섯 가지 흥미로운 현상. 군집 착각. 군집 착각은 무작위 사건이 클러스터로 발생한다고 믿는 착각으로 통계적 확률에 대한 직관에 반하는 가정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동전 던지기에서 연속으로 네 번 앞면이 나오면 많은 사람들이 놀라게 됩니다. 역설적 심리. 역설적 심리는 누군가가 원치 않는 행동을 하도록 저항하려는 욕구로 선택의 자유를 제한하려는 시도를 저항하는 것입니다. 이는 종종 금단의 열매 이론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후광 효과. 후광 효과는 개인이나 브랜드가 하나의 부정적인 특성으로 인해 여러 가지 나쁜 특성으로 판단되는 현상입니다. 즉, 한 분야에서 나쁘다고 여겨지는 사람은 다른 분야에서도 비슷한 평가를 받게 됩니다. 피그말리온 효과. 피그말리온 효과는 사람들에 대한 기대가 높을수록 성과가 향상되는 현상입니다. 이는 자기 충족적 예언의 한 형태로 낮은 기대를 받은 사람들은 부정적인 레이블을 내면화하게 됩니다. 데자뷰. 데자뷰는 현재 경험하고 있는 사건이 과거에 이미 경험한 것처럼 느끼는 현상입니다. 이 경험은 강한 친숙함과 함께 기이함을 동반합니다. 오버뷰 효과. 우주 비행사가 지구를 전체적으로 바라보았을 때 느끼는 깊은 감정적 효과로 지구와 인간의 연결성을 인식하게 합니다. Pratfall 효과. Pratfall 효과는 개인이 실수를 했을 때 일반적으로 그 개인의 능력에 따라 매력도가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경향입니다. 방관자 효과. 방관자 효과는 다른 사람들이 있을 때 피해자에게 도움을 주지 않는 현상으로 방관자의 수가 많을수록 도움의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스포트라이트 효과. 스포트라이트 효과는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외모나 행동을 얼마나 주목하는지를 과대평가하는 경향입니다. 집중 효과. 집중 효과는 의사결정 시 최초로 제시된 정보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인지 편향입니다. 칵테일 파티 효과. 칵테일 파티 효과는 시끄러운 장소에서도 특정 자극에 집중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온라인 해제 효과. 온라인에서는 사람들이 실제 생활보다 덜 제약된 행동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착각적 우월감. 착각적 우월감은 사람들이 자신의 긍정적인 능력을 과대평가하고 부정적인 특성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입니다. 인지 부조화. 인지 부조화는 두 개의 모순된 믿음을 동시에 가지기 어려워 한쪽을 무의식적으로 조정하는 현상입니다. 테트리스 효과. 특정 패턴 기반 활동에 많은 시간을 할애한 후 그 패턴에 대해 무의식적으로 생각하거나 꿈꾸는 현상입니다. 치어리더 효과. 치어리더 효과는 사람들이 그룹에 있을 때 개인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되는 인지 편향입니다. 역효과. 역효과는 모순된 증거에 직면했을 때 기존 신념이 변하지 않고 오히려 강화되는 현상입니다. 더닝 마이너스 크루거 효과. 더닝 마이너스 크루거 효과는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고 전문가가 자신의 능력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입니다. 사회적 태만. 사회적 태만은 그룹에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혼자일 때보다 덜 노력하는 현상입니다. 의미포화. 의미포화는 단어나 구문을 반복할 때 일시적으로 의미를 잃고 무의미한 소리로 처리되는 현상입니다. 아이케이에이 효과. 아이케이에이 효과는 사람들이 자신이 부분적으로 조립한 물체, 예를 들어 아이케이에이의 가구에 비정상적으로 높은 가치를 부여하는 경향입니다. 이는 최종 결과의 품질과는 무관하게 발생합니다. 고장난 에스컬레이터 현상. 고장난 에스컬레이터 현상. 워커 효과는 작동하지 않는 에스컬레이터에 발을 디딜 때 일부 사람들이 균형을 잃거나 어지러움을 느끼는 현상입니다. 이는 에스컬레이터가 움직이지 않을 것이라는 완전한 인식에도 불구하고 잠깐의 이상한 불균형 감각을 동반합니다. 구글 효과. 구글 효과는 인터넷 검색 엔진을 사용해 쉽게 찾을 수 있는 정보를 잊어버리는 인지 편향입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정보에 대한 기억을 외부에 의존하게 됩니다. 암묵 기억. 암묵 기억은 개인이 생각, 아이디어, 노래 또는 농담을 생성한 것으로 잘못 기억하는 경향입니다. 이는 의도적으로 표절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영감처럼 기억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기능 고착. 기능 고착은 사람이 물체를 전통적으로 사용되는 방법으로만 사용하는 경향을 제한하는 인지 편향입니다. 예를 들어 종이 무게가 필요하지만 망치밖에 없다면 그 망치를 종이 무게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망치의 용도를 못 박는 것 외에는 생각하지 못하는 것입니다.